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국제협상 방송을 운영하고 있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제가 그 우리 국제협상 방송에서 많은 오피스텔과 지식산업센터를 이렇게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고자 소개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새로운 멋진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하고자 여러분께 이렇게 이 프로그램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여기 어디냐면, 여기 모델하우스 위치는 서울의 오목구역에 가까운 곳에 있지만 이 뒤에 있는 어마어마한 빌딩 다섯 채를 동시에 대림산업에서 져가지고 지금 분양 중이라 해서 찾아뵙습니다. 그래서 저도 봤지만 지식산업센터 한가운데 보통 초역세권이라고 하면 전철역이나 기차역이 있고 옆에 뭐 몇백 미터 떨어진 것을 초역세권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건물이 단일 건물이 아니라 다섯 개 동 가운데 한가운데 전철역, 향동지구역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는 이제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뭐 경의중앙선도 지나고 고양선도 지나고 등등, 그 다음에 서울대학교에서 오는 전철역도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로 교통이 요지 중에 요지 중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하는데, 제가 간단히 소개하고 여러분들께서는 제 소개가 끝난 다음에는 그 대림산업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자체 제작한 아주 상세한 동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보시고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매우 여러분들 그 투자에 유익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을 향해 모든 것이 준비된 도시 향동지구에 가장 스마트한 비즈니스 공간을 만듭니다. 대한민국 건설회사 일 호 대림산업이 시공하는 성공의 최중심 디엠씨 스타비즈. 향동지구 골든블럭 최중심에서 만나는 디엠씨 스타비즈는 기존의 비즈니스 공간을 뛰어넘는 특화된 설계 및 구성과 차별화된 섹션 오피스의 합리적인 공간 경험을 선사합니다. 완성된 상암 디엠씨의 배후 수요를 선점하는 것은 물론 단지 주위로 펼쳐지는 푸른 자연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모두가 꿈꾸는 비즈니스 공간으로 탄생할 것입니다. 향동지구 최중심, 대림산업이 시공하는 준비된 비즈메카 디엠씨 스타비즈. 디엠씨 스타비즈 프리미엄 식스.
디엠씨 스타비즈는 상암 디엠씨와 덕은지구, 고양 창릉 신도시와 마곡지구로 형성되는 비즈니스 클러스터의 최중심, 향동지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개발 초기 단계인 덕은지구, 창릉 신도시와는 달리 약 구천여 세대, 이만 오천여 명의 확실한 배후 수요를 가진 준비된 도시로서 우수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향동지구에서도 최중심 상업지구 골든블럭 내 핵심 위치에 입지하는 디엠씨 스타비즈는 입지로 증명되는 미래가치와 함께 상암, 창릉, 덕은 트라이앵글의 신중심으로서 사 차 산업시대를 한 걸음 앞서 주도할 것입니다. 최적의 교통 환경을 제공하는 디엠씨 스타비즈. 고양선 향동지구역과 경의중앙선 향동역이 신설되는 멀티 역세권 수혜단지이며 여의도까지 이십 분대 도달하는 서부선이 이천이십팔 년 개통 확정되어 프리미엄 교통망이 형성되고 이천이십삼 년 완공 목표인 지티엑스-A 황금노선의 연장으로 강남 삼성까지 삼십 분대의 빠른 도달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일산과 통하는 수색로, 강변북로, 내부순환로 등 서울과 수도권을 관통하는 여러 도로망과 시내버스 등을 손쉽게 이용하여 서울 및 상암 디엠씨, 인근 신도시로의 원스톱 출퇴근이 가능한 뛰어난 교통 인프라를 선보입니다. 향동지구의 개발 비전을 담은 디엠씨 스타비즈는 수색 역세권 개발과 더불어 고양 창릉 신도시 대규모 개발에 더블 호재를 품은 곳입니다. 특히 창릉 신도시는 이조 원 이상 교통대책에 투자되어 조성될 대표적 일자리 거점 도시로 디엠씨 스타비즈 미래가치에 더욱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디엠씨 스타비즈는 차별화된 커뮤니티 시설로 섹션 오피스의 공유 공간의 가능성을 더합니다. 인원에 맞게 다양한 크기로 입주사의 다채로운 활동을 지원하는 회의실과 자유로운 모임 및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카페테리아 공간, 그리고 효율적이고 쾌적한 업무를 위한 비즈니스 라운지가 마련되며 편안한 힐링을 돕는 캡슐 호텔과 샤워실로 자유로운 휴식과 워라밸을 지원하고 도심 속 푸른 자연의 그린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친환경 옥상 정원으로 누구나 머물고 일하고 싶은 최상의 오피스 환경을 제공합니다. 백 퍼센트 업무용으로 지어지는 섹션 오피스는 오피스텔처럼 화장실, 주방 등 업무에 불필요한 시설이 포함되지 않아 같은 공급 면적이라도 오피스텔에 비해 훨씬 높은 공간 효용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고양 향동지구 DMC 스타비즈는 원하는 크기대로, 원하는 스타일대로 선택하는 실속 있는 섹션 오피스로 공간 활용성이 극대화됩니다. 스타트업과 일 인 기업의 증가에 따른 소형 오피스의 선택과 사용자의 용도와 목적에 따른 이실 혹은 삼실로의 확장이 가능하며 유연한 선택에 따라 합리적 투자를 할 수 있는 트렌디한 비즈니스 공간을 선보입니다. 준비된 섹션 오피스 DMC 스타비즈는 사만여 종사자가 있는 DMC 배후 수요를 선점함은 물론 인구 유입 삼만 팔천여 가구를 예상하는 이백오십여만 평 규모 창릉 신도시와 총면적 이십여만 평 규모의 덕은지구에 멀티 광역 수요가 모여드는 비즈니스의 중심 입지에 있어 업무와 쇼핑, 문화생활 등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발걸음이 이어지는 풍부한 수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DMC 스타비즈 상업시설은 입지적 장점과 함께 트렌디한 엠디 구성으로 수요자들의 발걸음을 사로잡으며 미디어 아트로 세계 명화를 감상하는 복합 문화 공간이 입점하여 새로운 공간 경험을 선사하는 동시에 차별화된 집객 요소를 제공하는 향동지구의 hot place로 주목받게 될 것입니다. 준비된 향동지구, 비즈니스의 최중심, 미래가치가 높은 입지와 단지 주변의 쾌적한 환경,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까지 향동지구에서 성공을 시작하는 특별한 비즈니스 공간을 만납니다. 대한민국 건설회사 일 호 대림산업이 시공하는 수요와 비전의 정점을 누릴 성공의 최중심, DMC 스타비즈.